오늘의 주제, 참자아로 연애하면 생기는 변화들. 누군가를 좋아하면서 내가 더 괜찮은 사람처럼 보여야 해. 이 감정을 말하면 부담스러워할까? 싫은 말을 하면 관계가 깨질지도 몰라. 이런 마음으로 조심조심 걷는 연애, 우리 많이 해봤죠. 근데요, 참자아로 연애하면 진짜로 담백하면서도 멋지게 감정이 바뀔 수 있어요. 궁금이와 1분 만에 알아보아요. 1. 불안한 감정이 감추는 게 아니라 나눌 수 있는 것이 됩니다. 참자아로 연애를 하면 감정을 숨기지 않아요. 대신 조심스럽게 공유해요. 지금 나 조금 서운했어. 이 말하면 오해받을까 걱정됐어. 이런 말이 갈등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해가는 대화가 됩니다. 그 순간 말해도 되는 나라는 상태가 된다는 안정감이 마음을 바꿔요. 2. 상대방의 반응보다 내 감정의 균형이 먼저 느껴집니다. 거짓자아는 상대가 나를 어떻게 볼지를 먼저 걱정해요. 근데 참자아로 연애하면 지금 이 감정이 나에게 어울리는 감정인가? 를 먼저 생각하게 돼요. 나의 화남, 기쁨, 서운함을 정당한 감정으로 인정하게 되죠. 그게 자존감의 시작이에요. 결국 관계의 중심이 상대의 평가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느끼는지로 옮겨와요. 결론. 참자아로 연애한다는 건 덜 불안하고 덜 급하고 덜 외로워지는 거예요. 관계에서 나를 지우지 않아도 되니까요. 그리고 그건 사랑이 더 오래가고 더 깊어지는 진짜 이유예요. 참자아는 결국 나를 사랑하는 감정이 상대방을 사랑하는 감정과 함께 가는 상태거든요. 오늘도 궁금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따뜻하시길 바래요.